화제성이란 면에서는 매우 큰 나라이지만 면적의 측면에서는 아주 작은 나라가 이스라엘입니다. 세계 지도를 펼치고 이스라엘 찾아보십시오. 얼마나 작은 나라인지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고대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스라엘 주변에 여러 나라들이 있었습니다. 암몬, 모압, 에돔, 이집트, 블레셋, 두로, 시돈과 같은 나라였는데요. 이집트는 비교적 큰 나라였지만 나머지 나라들은 유다 주변에 있는 아주 자그마한 나라들이었죠. 때문에 바벨론이 큰 세력을 형성하여 서쪽을 점령하고 남쪽을 점령했을 때 그 나라들, 유다를 비롯한 모든 나라들은 같은 운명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48장은 그 중에 모압이라고 하는 나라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압에 관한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오호라 느보여 그가 유린당하였도다. 기랴다임이 수치를 당하여 점령되었고 미스갑이 수치를 당하여 파괴되었으니 모압의 찬송소리가 없어졌도다. 생소한 많은 지명들이 나옵니다. 모두 다 모압 땅에 있는 크고 작은 도시들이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많은 도시들을 거론하면서 결론은 한 가지입니다. 초토화되었고 황폐화되었고 멸망할 거라는 거죠. 바벨론에 의해서 말입니다. 망하지 않을 수 있는 길은 없었을까요? 그럴 수 없다는 사실을 말씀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는데요. 모압의 날개를 주어 나라 피하게 하라. 그 성읍들이 황폐하여 거기에 사는 자가 없으리로다. 여호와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요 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하는 자도 저주를 받을 것이라. 여기서 여호와의 일이란 그 땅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의미합니다. 심판의 도구로 쓰임받는 나라는 게을리하지 말고 그 명령, 하나님의 명령을 속히 시행하라는 것입니다. 대상이 되는 나라들, 시간을 끌 수도 없고 피할 수도 없다는 뜻이겠죠. 하나님은 왜 모압도 멸망하게 하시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눈으로 본 모압의 영적, 사회적 상황에 대한 기록들이 말씀 속에 드러나 있는데요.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며 비교적 큰 어려움 없이 나라가 유지되었다는 뜻이겠죠. 평안한 것으로 그치면 참 좋았겠지만 평안이 계속되다 보면 사람들은 교만하여지고 오만해지는 듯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 하느냐.
자기 힘을 과신했다는 거죠. 다른 사람들에게 자랑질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의 사면에 있는 모든 자여, 그의 이름을 아는 모든 자여, 그를 위로하며 말하기를 어찌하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러졌는고 할지니라. 사람들은 모압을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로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모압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했다는 뜻이겠지요? 디본에 사는 딸아, 네 영화에서 내려와 메마른 데 앉으라. 모압을 파멸하는 자가 올라와서 너를 쳐서 네 요새를 깨뜨렸음이로다. 영화라는 단어가 있고 요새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번영했다는 뜻이겠죠. 군사적으로도 약하지 않았다는 뜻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태평성대의 모습이 그들로 하여금 도덕적으로, 종교적으로 타락하게도 만들었고 정서적으로 우월주의에 빠져들게도 만들었습니다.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것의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교만이라는 단어, 자기의 분수에 맞지 않는 생각과 행동을 하는 것이죠. 자신의 본질을 잊어버리고 창조주 하나님 앞에서, 이웃 나라들과의 관계 속에서, 사람들 앞에서 목에 힘을 주고 자아도취에 빠져서 행동하고 생각하고 말하는 것. 사람들은 감히 그 앞에서는 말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뒤 돌아서서는 욕하죠. 잘난 체 한다고요. 내가 망하는 꼴을 보고야 말겠다. 교만은 결코 사람들의 마음을 얻지 못합니다. 더 나아가 사람들은 그 교만의 목이 꺾어지는 것을 보길 원하죠. 하나님 그렇게 하신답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서 발견되었느냐? 내가 그를 말할 때마다 내 머리를 흔드는도다. 교만은 주변 나라에 대하여 안하무인격인 행동을 하게 했습니다. 이스라엘을 조롱했다고 말합니다. 자신들이 우월하다고 하는 생각에 기초한 것이겠죠. 교만한 사람은 쉽게 판단합니다. 쉽게 충고하려 합니다. 쉽게 가르치려 합니다. 사실은 그 자신도 빈털터리이고 오래가지 못할 아침 이슬과 같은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누리고 있는 건강, 자신이 가지고 있는 소유, 부와 명예가 천대 만대 갈 것이라 착각하면서 겉멋들린 사람처럼 행동하죠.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의 노여함의 허탄함을 아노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모압 땅에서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라. 그 외침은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로다. 이제 포도주가 흐르지 못할 것이요, 옥토는 황폐화될 것이요, 기쁨과 환희가 사라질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영적 타락, 하나님의 사람들과 타인에 대한 오만방자한 행동의 결과는 결국 파멸에 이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압을 어떻게 심판하실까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 산당에 제사하며 그 신들에게 분향하는 자를 내가 끊어버리리라 말씀하시면서요. 모든 사람이 대머리가 되었고 모든 사람이 수염을 밀었으며 손에 칼자국이 있고 허리에 굵은 베가 둘렀고 모압의 모든 지붕과 거리 각처에서 슬피 우는 소리가 들리니 내가 모압을 마음에 들지 않은 그릇같이 깨트렸음이라. 보라, 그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여기서 그란 물밀듯 밀려 내려오는 바벨론의 군대와 세력을 의미합니다. 모압 위에 그의 날개를 펴리라. 성읍들이 점령을 당하며 요새가 함락되는 날에 모압 용사의 마음이 산고를 당하는 여인 같을 것이라. 모압이 여호와를 거슬러 자만하였으므로 멸망하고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하리라. 여호와를 거슬렀다. 여호와께 등을 돌렸다. 여호와를 예배하지도 아니하였고 여호와를 예배하는 사람들을 조롱하고 박해하였다면 하나님 그 대가를 치르게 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 주민아, 두려움과 함정과 올무가 네게 닥치나니 두려움에서 도망하는 자는 함정에 떨어지겠고 함정에서 나오는 자는 올무에 걸리리니 이는 내가 모압이 벌받을 해가 임하게 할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무리 멀리 도망가도 거기까지 여호와의 진노가 미칠 것이라는 거죠. 결국 모압도 블레셋처럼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고스란히 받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나마 한 가지 소망이 있다면 그때 받은 징계와 멸망이 영원한 멸망은 아니라는 것이죠.
유다가 회복될 것도 말씀하셨던 하나님, 모압도 다시 그 나라가 회복될 때가 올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과 인품과 행동 가운데 모압이 보였던 것과 같은 모습들이 발견된다면 심각하게 생각하시고 반성하고 그 모습을 버릴 수 있기를 권면드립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이겠죠. 교만이 아니라 겸손을, 남을 조롱하는 것이 아니라 칭찬해 주는 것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축복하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며 특권이라는 것, 오늘도 마음속에 새길 수 있기 원합니다. 기도합시다.